이경민 선수와 이재호 선수의 오늘 두 번째 경기를 만나보시죠. 자, 빙수와 호박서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이경민 선수의 아이디는 빙수, 그리고 이재호 선수 호박서. 자, 두 번째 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일단 이경민 선수 입장에서는 뭐 서킷을 골랐다는 것은 본인이 가장 또 좋아하는 싸움 구도가 힘싸움 구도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활용해서 테란전을 하겠다, 어, 이런 의미로 좀 보여지고요.
예. 자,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많이 해주시고요. 또 KCM 종족 최강전은 유튜브를 통해서 다시 보기를 고화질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팔천구백칠십사 명 정도 되던데 많은 유튜브 KCM TV 구독하게 해주시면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태규 티비도 지금 구독자가 <laughs> 십만까지 사백 명 남았는데 사백 명이 안
예, 하세요. 홍보하세요. 얼마예요? <gasps> 우와, 십만!
야.
차요.
그게 이렇게
<laughs>
네. 또 아홉
어렵죠.
예, 예, 아홉 수 걸려서 구독
수니까. 예.
예, 우와,
네.
좀, 네, 좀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십만.
네.
와, 예, 그 뭐, 저, 음.
제가 이제 십만 찍으면 많은 이벤트 하려고 그러거든요.
어,
네.
일단 컴퓨터 제품과 그리고 현금 이벤트 하려고 그러는데
와, 와.
와.
십만이 안 찍혀서 못 하고 있어요. 하려고 그래도.
왜, 뭐 정말 대군이 붙어도 십만 정도 붙어야, 붙어야 십만 대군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야, 축하드립니다.
예.
우리도 열심히 해가지고, 마, 일단 만 넘고.
네. 예. 저는 일단 방송에 한 열 명만 왔으면 좋겠네요. 지금 요새 방송 키면 세 명 와서 거의 아, 그렇죠.
아, 네, 챌린지 할 때 많이 오잖아요.
예.
준이치 야쿠님께서도 팬가입 해주셨습니다. 열 개로 사이삼구 번째. 눈썹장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와, 이재호 선수는 자, 일단은 움직임 자체는 아, 십일, 십일이네요.
예.
네, 안전하게.
네, 십일, 십일. 네, 또 입구를 좁히는 식의 지금 심시티죠.
야, 이경민 선수도 무난하게.
네. 십 게이트, 십이 가스.
와, 시연 아버님, 아, 시연 아버지님도 사이사공오. 제가 팬가입 오천 번째 되면 또 정보를 또 할 겁니다. 오, 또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프로 랄른 랄 아니 아이 대문자 아이겠구나.
레인을 좀
프로레인. 예.
예.
랄른 <laughs> 프로 랄른 이래.
랄.
<laughs> 예, 죄송합니다.
네.
이제는 박재 진성 <laughs>
박진성은 누구죠? <laughs> 박진성도 나오고. 예.
아, 근데 시청자가 없을 때는요,
김민철 이제. 예.
예.
없는 만큼 이득 보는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래요?
네.
이제 뭐 정, 정지를 당할 짓거리를 했어요.
욕을 덜 먹겠지. 예.
근데 시청자가 없으니까 신고를 안 당해요.
어. 아, 그쵸, 그쵸. 그렇죠.
<laughs>
예.
그리고 일 대일 채팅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전태규 해설위원이 이제 많이 이제 뭐 십만 대군을
네, 일 대일 상담도 가능해요.
예.
얻고 있으니까 이렇게 웃으면서 하시는 얘기지만 정말 일 대일 대화를 해보면요.
아니 저도 아프리카 저도 아프리카 요새 키면은 네, 새벽에 막 이제 오십 다리 막 <laughs> 이렇게까지 내려가거든요.
<laughs> 그거는 굉장히 힘듭니다. <laughs> 오십 명이면 저 춤춥니다.
어, 예, 근데 오십 명에서 한 사십오 명 잠자요.
<laughs> 어,
아니 내가 랄른이라면 날 이거 내 아니 참 드릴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이거 제 개인 방송, 비제이케이씨엠의 개인 방송이기 때문에 저를 비난하면 전 당연히 강퇴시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이거 공식 방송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랄른이면 랄른인 겁니다. 이제 앞으로는 당신 랄른이에요. 프로 랄른.
자, 질럿
예, 질럿. 자, 아무튼간
네. 어, 일단 아, 네.
입구 심시티가 돼 있어서 예, 뭐 피해는 못 줄 것 같고.
네. 보통 이제 팩토리로 막는 경우도 있는데 아예 막지는 않네요.
예. 자, 원질럿이 일단 오고 있습니다만은 뭐 충분히
자, 이경민 빼줘야죠. 네, 빼줘야죠.
네, 네.
빼줘야죠.
삼 마리까지 돼 있고 이제 대각선이다 보니까 프로토스가 선택하는 플레이 중에서는 보통 이제 부유해지는 어, 러시거리가 멀다 보면 어쨌든 좀 부유한 플레이를 하더라도 어, 가로 세로일 경우보다 조금 더 수월해서 예, 이경민 선수는 좀 그런 부분을 살릴 수도 있고요.
예. 예.
이경민 선수가 그 고질병을
어?
고질병.
고쳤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경민 선수 본진을 살짝 봤더니 pylon이 약간 안 이쁘게 지어졌어요.
어?
<laughs> 그러면 짜증나잖아요.
옛날에 이경민 선수가 이렇게 건물이 이상하게 지어면, 지어지면요, 그 건물을 때려 부신 적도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네,
예민하죠.
이게
예민해요.
네.
집착이네.
예, 근데 저런 식으로 이제 이런 고질병이 있었는데 순간적으로 저걸 딱 보면은 심리적으로 안 좋아져요.
병. 예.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마음이.
네.
그 가끔 그 짤방 같은 거 올라오는 거 보면 타일 하나 색깔 다르거나 뭐 삐뚤어지고 굉장히 불편하고 불안하고.
네. 자, 일단은 이재호 선수는 어, 마린을 꾸준히 찍으면서 vulture를 찍었다는 것은 일단은 더블을 가져감과 동시에 마인으로 뭔가 시야를 좀 장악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보여지네요.
예. 예. 예.
어, 근데 이거
오, 예.
뭐죠?
아무리 대각선이라도 marine vulture로 이거 푸시 가는 거는
아 이게
그렇죠.
솔직히 좀 <laughs> 무시했다고 봐도 되거든요.
힘들죠. 예. 예.
만영인가요? 예.
이런 거에 당한 프로토스가 한 명 있었죠.
이게 전태규 해설.
예, 저요.
<laughs> 예.
예,
<laughs>
전태규 해설이 희대의 명경기 만들었잖아요.
이게 뭐 예, 최관호 선수 상대로 저런 거 한번 당한 적이 있었는데
예.
예.
이, 뭐 이경민이 저도 아니고
네.
네, 미야모르님 고맙습니다. 종족최강전 기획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vulture를 꾸준히 찍는다는 것은 뭐 마인 트리플을 예, 좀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마인 트리플, 근데 사실 마인 트리플은 요새 좀 없는 빌드라고 봐도 되거든요.
예.
네.
예, 이제 vulture를 봤기 때문에 이경민 선수가 속업의 유무도 확인을 할 것이고, 그리고 요새 또 대세가 속업 리버이기 때문에 네, 거의 없는 빌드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재호 선수가 뭘 해야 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테란전.
네.
예.
지금 앞마당, 아, 그 세 번째 멀티 아래쪽에 지어지는 게, 아, 역시, 예,
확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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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예, 확장이네요.
어, 트리플.
트리플. 근데 확실히 이재호 선수 판단이 보통 이제 마인 트리플을 가져가면 좀 대놓고 지으면서 그냥 마인으로 시야를 좀 넓히면서 이제 수비를 하는 게 테란의 보편적인 그림인데 안전하게 하네요.
예. 네. 예.
확실히 안전하게 하면서 어, 뭐 상대를 무시하는 플레이는 아닙니다만은 어느 정도는 내가 안전하게 하면은 경기를 잡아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예.
네, 지금 이경민 선수가 눈치를 챘어요. 어, 대각선인데 마린도 저렇게 많이 찍고 vulture도 찍고 그러다 보니까 예, 선택 카드가 이제 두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마인 트리플과 dropship.
그렇죠. Starport.
그래서 그거를 생각해서 probe가 한번 슬쩍 갔다 온 거예요. 트리플이 있나 없나. 근데 이재호 선수가 under command.
위에 지었죠.
오히려 네, 이게 잘 됐네요. 이재호 선수 입장에선.
그렇죠. 이경민 선수가 아, 이게 dropship을 한번 쓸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가질 수 있게끔 어, 정보를 주지 않은 거죠.
네, 행구님 종족 챌린지 때문에 어, 챌린지 종족 최강전 때문에 스타에 대한 흥미를 다시 갖게 됐습니다. 도전하십시오.
근데 지금 이재호 선수가 진짜 잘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vulture를 안 보여주고 있어요. vulture가 속업이 되어 있더라면은 어, 사실 의심을 안 할 텐데 지금 vulture가 눈에 안 보이다 보니까 옵, 어, probe로 갔다 왔는데도 command가 없었고 vulture가 보이지도 않으니까 이경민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궁금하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지금 probe가 계속 돌아다니는 거예요. observer로 확인을 하기 전에 어, command가 있나 없나. 만약에 command를 대놓고 지었다라면은 지금 이경민 선수 two gate에서 tech tree 올리면서 지금 삼,
그랬겠죠.
네.
미네랄 멀티 바로 먹어버려요.
예.
근데 command를 못 받다 보니까 지금 넥서스가 안 올라가는 거예요. 못 올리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러면서 Stargate 올려주고 있는 이경민 선수.
네. 이재호 선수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경기가 흘러가고 있죠. 멀티도 원하는 타이밍에 먹고 있고 업그레이드, 그리고 아, 센터 쪽에 또 마인이 있기 때문에, 마인과 vulture가 있기 때문에 상대가 올 수, 오지 않는다는 정보가 다 있거든요.
확장도, 예, 예. 예.
그렇다 보면 본인이 원하는 만큼 어, 부유하게 소위 말하는 이제 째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와, 근데 이재호 선수가 저 command를 숨겨서 짓는 바람에 이경민 선수가 좀 많이 당했다는 느낌이에요. 아직까지도.
네.
예, 아무래도 이제 뭔가 좀 수상하긴 하지만 지금은 게이트보다는 넥서스가 더 먼저 올라가면 훨씬 좋았었거든요.
넥서스가 없고.
그렇죠.
속업도 안 돼 있고.
근데 아직 command를 못 봤기 때문에 예.
예.
네. 이제는 어느 정도 뭐 눈치, 예, 눈치를 예.
알겠죠? vulture가 아직까지도 속업이 안 될 리가 없거든요.
속업도 안 돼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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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거 속업 안 된 거 보고 바로 알았을 겁니다.
네. 그렇다면 이경민 선수는 어쨌든 간에 테크에 좀 힘을 준 편이라서 아비터가 나오고 병력 운용으로서 이 경기를 좀 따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져가고 있네요.
네, 일단 시즈 모드하고 수, 일단 수비 태세를 취하고 있는, 그리고 아비터 준비하고 있는 이경민 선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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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으로 이런 그림에서는 테란들이 좀 더 기분이 좋을 수.
오!
와, 우리 또 예.
아까 말씀드렸죠. 첼시, 황족 첼시님께서 예, 문리버.
황족 첼시님, 야, 그, 어, 예전에 따사단이라고 이렇게 얘기했다가
네,
어, 예,
아니라고,
따단,
아니라고.
<laughs> 예,
따단계.
예.
아니라고 했던, 네, 네, 감사드립니다.
예, 오백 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제가 그래서 저분한테 퀵뷰 드렸었어요. 저 개인 방송할 때 찾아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이게 아유 감사하기 제가 더 감사하죠.
네,
퀵뷰, 예.
퀵퀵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네.
제가 가진 거 다 털, 다 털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어쨌든 게이트웨이 추가해주고 있죠.
네, 더 뭐 이어서 얘기해 드리면 멀티 타이밍 자체가 보통은 프로토스가 더 빨라야만 어, 프로토스가 좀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테란이 멀티도 더 빨랐고 테크적인 부분이 그렇게 느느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네.
업그레이드적인 부분도 빠르게 올려줬던 이재호 선수라서 경기의 어떤 향방은 싸우지는 않았으나 교전이 있는 것은 아니었으나 빌드 간의 선택 그리고 서로 간에 안 보이는 심리전에서는 이재호가 조금씩 웃어주는 상황입니다.
예. 자, 포지 돌려주고 있고 아비터를 찍어주고 있는 이경민 선수.
네네, 이경민 선수도 네, 좋게 생각을 하면은 그 일단 자원적인 부분은 살짝 밀릴 수는 있어도 테크 트리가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저 아비터가 나온 순간 어 이제 겁을 주면서
예.
그렇죠.
엄청나게 이제 좀 배를 불려야죠.
예.
네.
강요받, 강요받은 빠른 테크 자, 일단 셔틀!
그러니까 첫 아비터, 어, 자 일단 다크.
다크! 일단 대피.
요거는, 네, 요런 건 그래도 좋죠.
좋네요.
예, 시간을 조금이라도. 아, 근데 또 타이밍 맞게 골리앗. 이야, 우리 행구.
행구?
아까 그 챌린지를 통해서 스타의 흥미를 다시 느꼈었다는, 예, 그분, 예, 삼백 개 감사드립니다.
행구님. 아, 그분. 예, 예, 예. 삼백 개 감사드립니다.
정말 흥미를 느끼셨네요.
삼백 개로 팬가입, 정말.
이거는 어, 저희가 말만 해서는 안 믿었을 수도 있는데 진짜 느꼈네요.
아, 많이 늘었어요.
예.
박성진 해설도.
네, 네.
유도가. 자, 그리고 챌린지 종최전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예. 네.
야, 근데 이경민 선수 지금 넥서스를 안 찍고 와 스타일대로 하죠.
음.
네, 지금 넥서스가 올라가도 안 이상한데 넥서스를 안 올리고 지금 게이트를 왕창 한번
음.
예.
늘렸었거든요.
네.
네, 그럼 이걸로 이득을 좀 봐와야죠. 뭐 테란이 여섯 시를 먹을 때 뭔가를 한다든지. 어, 일단은 야, 이래서 챌린지 어프 소리, 챌린지, 챌린지의 김택용이라는 소리 듣는 거네요.
오, 골리앗이 있는데 셔틀이. <laughs> 칭찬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이 셔틀 빨개졌어요.
자, 어.
어, 셔틀 움직임이 이러면서 여섯 시 오면 여섯 시를 어, 뭔가 두드려 보겠다.
네. 그렇죠.
야,
오, 이경민.
네. 일단 이 이경민 선수가 판단했을 때 지금 뭔가 이 여섯 시까지 좀 빠르게 줘버리면 많이 불리, 오!
마인 대박!
마에! 어,
어, 예.
와우!
네, 대박 소박.
네, 대박은 아니었고요. 예.
어, 이 정도면 다크템플러 갈 수 있는 일은 다 했죠.
소박 정도?
그렇죠. 예.
뽑은 만큼은 했죠. 일단 여섯 시 앉힌 상태의 이재호 선수, 그리고 열두 시 가져가고 있는 이경민 선수.
네, 이 첫 아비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아비터가 왜 중요하냐면 어, 테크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빨랐다는 장점이 있다는, 있, 있었는데 이 아비터가 뭔가 액션을 계속 취해줘야 돼요.
예.
들어가는 척, 리콜 가는 척 이런 부분들을 좀 해줘야지 테란 입장에서는 압박을 받고 그동안에 이경민 선수가 추가적으로 늘어나는 멀티의 어떤 안정화를 시킬 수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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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황족채 씨님이 전태규 해설하고 박성진 해설한테도 쏘고 싶었는데 안 보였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
그러니까 방송을 자주 하고 꾸준히 열어야 돼요.
예, 거의 주 시청 시간이 지금 시간대인 것 같은데, 예, 오늘부터 방송 시간 여섯 시로 저는 <laughs> 바꾸겠습니다.
네. 아, 예, 예. 저는요, 쪽지 보내주시면 이때 켜 하면 키겠습니다.
같이 키겠습니다.
<laughs> 예. 이때 켜라 그러면 키겠습니다. 어차피 일 대일 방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예, 예.
간절합니다. 가, 간절한 박, 박해설.
첫 아비터로 어, 계속해서 좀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줘야지만 터렛, 터렛에 자원을 투자하게 만들고, 그리고 프로토스 심리가요.
예. 예. 예.
아비터를 two gate 상태에서 빨리 올리잖아요. 그럼 무조건 리콜 가고 싶어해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이 첫 리콜이 실패로 돌아가느냐, 예, 성공으로 돌아가느냐, 여기서 첫 번째 갈림길인데 이재호 선수도 이걸 알고 있을 거란 말이죠.
돌아간다면은
예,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대비를 하고 있을 텐데, 있을 텐데 이경민 선수의 움직임이 지금은 저 아비터, 저게 진짜 중요해졌습니다.
네. 네.
자, 일단 움직이기 시작한 마나는 백이십이, 백이십삼.
이게 이경민 선수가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움직임으로써 뭔가를 좀 이득을 거둬야, 지금 테란, 테란이 생각했을 때는 자신이 자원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지장을 받았던 적이 없거든요.
예.
그렇다면 이 업이 됐을 때 혹은 뭐 더 추가적으로 삼 업이 됐을 때 나가는 타이밍을 잡을 텐데, 자, 리콜인가요?
이거 근데 터렛이 이게 수비가 안 되어 있어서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아요.
네.
리콜의 기본 중에 기본에 충실만 하면 돼요. 리콜의 기본이 뭐냐? 본진의 리콜을 떨어뜨리면서 본진과 최대한 먼 쪽에 멀티를 치는 거.
자, 그렇죠.
이게 리콜의 기, 기본 교과서적인 플레이거든요.
네.
여기 말씀한 제일 먼 데는 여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재호 선수는 이경민이라면은 멀티의 zealot 리콜과 dragoon이 올 것이다.
자, 옵,
이건데 아니에요.
자, 옵저버 던지고 일단 깊숙이
옵저버로, 네.
지금 옵저버로
팩토리 지역, 팩토리 지역.
옵저버로 보고 있어요.
마인 시야도 보고 있기 때문에 네,
마인도 없어요. 마인도 없어요. 전원 매설된 자, 마인 하나.
자, 최대한 아래쪽에.
마인 없는 곳에 떨어뜨리겠다예요.
그리고
리콜 armory 지역.
자, 그리고 예, 말씀드렸던 그 armory, armory 쪽이 좀 공간이 있어서
리콜 armory 지역.
야, armory
armory까지 깨고,
armory 깨지는데요.
날아가면은 이거 공이업 혹시 시켰나요? 안 지키지 않았나요?
아, 안
아래 아래쪽
안
찍혔어요.
아래쪽 아래쪽
자,
지켰네요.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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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아래쪽 하나 더.
아래, 아래쪽이 뭔지도 중요한데 공이업이면 그나마 다행인데 만약에 공이업짜리가 깨졌다 이러면은 굉장히 좀 심대한 타격을 보는 겁니다.
네, 이러면서 이경민 선수 여섯 시도 두드려야죠.
예. 여섯 시 갑니다.
네,
예.
옵저버 저기 dragoon으로.
그렇죠. 네.
이게 리콜의 진짜 정석 교과서적인 플레이인데 이경민 선수가 움직임이 되게 좋네요.
정석이죠. 네. 굉장히 좋고,
이러면서 양방향 멀티.
오.
그렇죠. 타 스타팅을 다 먹고 있습니다.
와,
이러면서.
자,
이경민 뭐죠?
네.
그러면서 일곱 시도 가지고 한 시도 가지고 여섯 시를 치고 있는 이경민 선수.
근데 지금까지는 이름만 가리면 진짜 김택용이라 그래도 믿어요.
네. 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야, 이거 좋습니다, 이경민.
예, 예. 와! 자, 이러면 이재호 선수 진짜 토, 토스전, 토스전에
흔들리죠.
아, 예.
대해서 예.
일단 공이업은 됐어요.
근데 지금 공이업이 문제가 아니라 리콜이 너무 잘 들어가고 여섯 시도 타격도 엄청 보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진짜 이름 가리고 보면 김택용이랑 똑같아요.
근데 그렇죠. 이게 문제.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경민 선수가 이 일 경기를 통해서 여기가 챌린지다라고 생각을 지금 진짜로 했는지 경기력 자체가 굉장히 좀 상승이 됐고요.
예, 맞습니다. <laughs> 아니, 그 테란팀 선봉이고 테란팀 주장인 이재호 선수.
예.
아, 그러니까 이 토스전 진짜 이재호 선수 이 저 그 꼬리표가 붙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이경민은 지금 사실 급할 필요는 이제 없어요.
예.
뭐냐, 지금 가장 위험한 타이밍은 지금이거든요. 왜냐하면 아비터의 마나를 다 활용했기 때문에 테란이 쥐어짜내서 나오는 이, 어, 병력을 가지고 승부를 한번 볼 겁니다. 뭔가 자신의 멀티가 깨졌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테란은 이제 후속
뭐 뭐든 해야지 말씀하시죠.
네.
병력에 힘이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나와 있는 병력으로 모든 걸 해야 되는데 이 나와 있는 병력은 언젠간 다 정리가 돼요.
그렇죠.
예, 정리가 되는데 이경민 선수가 순회 공연을 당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일곱 시 멀티를 하는 바람에 일단은 자원 하나는 그냥 버려버리고 이경민 선수는 열두 시 날아가도 상관없어요.
네.
이 병력만 다 잡아먹으면 되는데 지금 stasis도 네, 지금 장전되어 있고
그렇죠. 있을 거란 말이지요.
어, 이거 그냥
Stasis field가
네.
리콜인가요? 리콜!
리콜!
리콜! 어, 근데
리콜! 탱크 가운데!
와!
자, 근데
dragoon 리콜을 해버리네요.
Defensive 공수!
zealot 리콜이 아니라.
자, 드, 예, zealot이 아니라 dragoon인데도 그래도 밀어낼 수가
네.
양이 많아서
있나요? 일단 좀 더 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네, 근데 이경민 선수는 여기서 그냥 이것만 밀어내버리면은 거의 게임 다 잡은 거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테란의 여섯 시 멀티를 깨고 나서 나온, 그러니까 테란은 여, 예, 여섯 시를 잃고 나서 나온 멀, 그 병력이기 때문에 이 병력 갖고 최소 순회 공연을 돌면서 두 개의 멀티 이상은 잡아줘야 되는, 예, 그런 그림이었는데.
맞아요. 이야, 이게 지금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요. 만약에 이경민 선수가 여기서 이재호 선수 잡으면요, 이 킬이잖아요.
네.
그러면 토스 팀에서 자기가 뭐 챌린지가 아니라 주장이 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죠.
와, 근데 이경민 선수가 챌린지를 뚫고 종족 최강전을 계속 올라오는 이유가 게임 보시면은 보이잖아요.
네. 네, 굉장히 단단합니다. 기본기도 충실하고 병력의 운영 자체도 지금 상당히 잘해주고 있으면서 저희가 서킷을 골랐을 때 어, 이 선수가 진짜 착각한 거 아니야?
예. 왜? 뭐 이런, 예, 예, 예.
이런 얘기를 했지만 본인은 알고 있었어요. 실력에 자신이 있다는 것을.
오늘 뭐 되는 날이다.
네.
자, 일단은 vulture로 털어주고 있는 이재호 선수.
이게 이런 식으로 양방향을 프로토스가 다 먹어버리면 테란 입장에서는 견제해야 될 공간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주병력을 한번 잃은 상태에서 이 견제를 나오는 거라서 상당히 좀 어, 경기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압박감을 많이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터렛을 두르긴 했습니다만 이거 리콜 한 방 더 맞으면 이거 치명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자원이 본진이 떨어져 가고 있어요.
야, 이경민 선수가 지금까지 움직임으로 보면은 어, 거의 한 진짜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정도예요.
예.
어, 그 구십
예, 예.
네.
점도 일곱 시가 살짝 흔들린 거. 네, 그거 말고는 이경민 선수가 지금 나쁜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죠.
예, 이 정도면 흔들린 것도 아니고, 자, 예, 예.
예. 업그레이드가 혹시 프로토스가 어느 정도 돼 있나요?
이 일업.
어, 이 일업.
오, 이런.
예, 업그레이드도 뭐 맞춰서 잘 눌러주고 있고, 여기서 뭐 이경민 선수라면 뭐 쓰리포지를 돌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어, 이경민 선수가 갖춰야 될 것들, 자원력이라든지 아니면 병력의, 예, 이런 것들이 다 지금 갖춰져 있는 단계라서 전투에서 큰 실수만 벌, 어, 하지 않는다면, 전투에서 뭐 예를 들어 어, 뭐 마인밭에 리콜을 한다든지 뭐 이런, 예, 이런 플레이만 안 나온다면 괜찮습니다.
아, 기반 시설 등등. 헤딩, 흔히 말해서. 자, 예, 말씀하시죠.
네, 사, 그래도 이제 이경민 선수 좋긴 좋아요. 근데 이재호 선수도 이렇게 vulture를 통해서 이득을 살짝 보고 공삼업된 타이밍에 그래도 한 번의 기회는 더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있죠, 테란이잖아요.
아예 끝난 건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vulture들이 발빠르게 움직여줘야 하고, 이경민 선수도 이거를 붙이려면은 확실하게 해야 돼요. 자원줄을 끊던가 리콜을 통해서 또 어마어마한 이득을 보던가, 아니면은 마지막 방법은 그냥 센터 싸움 이기는 거밖에 없거든요, 이경민 선수도.
네.
예.
예, 근데 만약에 뭐 자원을 끊지도 못했고 리콜로 이득을 보지도 못했어. 근데 공삼업 탱크한테 만약에 대패를 해서 그 병력들이 순회 공연을 하고 이경민 선수 입장에서는 그 병력을 만약에 정리가 안 된다?
어, 예.
그렇죠.
그 지금 vulture도 또 일곱 시 가는 probe 다 잡았죠, 방금.
이러면 역전 나오지 말란 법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vulture가 지금 해결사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잘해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vulture는요. 제 역할을.
어, 굉장히 시간을 좀, 어, vulture를 통해서 잘 벌어주고 있고, 네, 지금 이재호 선수가 노리는 것은 추가적인 command를 이제 세 시 쪽으로 안착시키면서 한번 나올 겁니다.
예, 예. 여섯 시 돌아가고 있고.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서킷 브레이커 같은 경우는 자원이 좀 많은 맵이라서 이겨, 어, 이재호 선수도 버티다 보면 분명히 기회는 생기거든요.
자, 이거 리콜 뚫기예요.
자, 여섯 시 리콜이에요. 여섯 시 리콜.
리콜 뚫기.
리콜 뚫기인가요? 예.
근데 알고 있습니다.
자, 눈치챘습니다.
자, 이엠피가 떨어져. 이엠피!
알고 있어요, 이재호.
아직 이엠피!
자, 리콜.
리콜 들어왔습니다.
이걸 리콜
리콜.
자, 근데 이게,
뚫기예요, 리콜 뚫기.
zealot 다수, zealot 다수.
자,
와, 이거
어, 이거는 좀 빼야 될 것 같은데요, 그냥.
결과가,
예.
이재호 선수가 눈치를 엄청 빨리
결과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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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청 잘
예, 굉장히 잘 챘어요.
챘어요.
쳤어요.
예, 굉장히 잘 챘고, 이런 식의, 그러니까 좀 프로토스는 손해만 보는 식의 전투가 나와준다면 이 병력이 센터로 치고 나왔을 때 이재호 선수가 힘을 좀 발휘할 수가 있어요.
헤딩. 그렇죠.
네, 이경민 선수가 지금 들어간 거는 소모전 개념으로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경민 선수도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게 probe가 아까 슬쩍 봤을 때 열두 시와 일곱 시에 probe가 안 붙어 있었었거든요.
그렇죠. 네.
어, 이러면은 이제 병력은 많이 나오겠죠, 이경민 선수가.
그렇죠.
네.
probe가 없는 대신에.
네.
병력은 마오는, 많이 나오는 대신에 이게 자원 세이브에 있어서 예, 좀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자,
이경민 선수도 지금 신중하게 잘 움직여야
어,
그렇죠.
되는데
자, 일단은 근데 이재호 선수도
예.
네,
지금 병력이 한번 헤딩을 했기 때문에 나온 모습인데 일곱 시랑 여섯 시가 바뀌면은 이건 이경민이 좋은 그림입니다.
훨씬 좋죠.
자, 그래서 vulture가 일단 해결사하기 위해서 지키러 가고 있는데 일부 병력이. 자, 일단 zealot들이 뛰어가고 있는 여섯 시 쪽.
네.
근데 반대로 일곱 시에 그냥 소수 탱크만 내버려 두고 앞뒤로 와서 이거를 예, 싸먹는다 그러면 또 얘기 달라지거든요.
싸먹는다. 네.
자, 싸먹 일단 일곱 시는 그대로 진격하고 있고요. 본진에서 나온 탱크가 이쪽으로 투입, 아, 투입됩니다.
네, 일곱 시도 소수 탱크 한두 개만 냅두고 바로 다 회군해야죠,
어, 오네요.
그렇죠.
이재호도.
와요.
오죠, 오죠.
오고 있어요.
예.
오고 있어요.
요거 잡아먹으면서 여섯 시 지켜내면 이재호도 좋은 싸움을 한 거고, 확실히 초반부터 유리했던 측면이라서 이경민은 어쨌든 지금 당장의 세이브 자원은 있거든요. 그러나 말씀하신 것처럼 네.
어, 잡아먹혀요, 여섯 시 병력도.
잡아뭐 공삼업입니다. 공삼업 탱크가 일제히 불을 뿜기 시작하고 방위로까지 돼 있는 상태.
네.
자, 여섯 시는 지켰어요. 일단 일곱 시는 거의 빈산 깨졌네요.
네. 그렇죠. 깨졌죠. 이경민도 좀 추스릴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당연하죠.
네, 이러면은 <laughs>
예, 지금 병력, 예. 조합 자체가
당연하죠.
이경민 선수가 지금까지는 처음에 판을 너무 잘 만들어놔서 지금 이렇게 된 거지, 이 정도면 이경민 선수가 초반에 봤던 이득이 지금 이, 이거 두 번의 일단 유닛 실수로 인해서 사라졌다고 봐도 돼요.
네.
하늘 나, 하늘로 날아갔고 일단은 세 시 지역에 command를 안 칠 거고 여섯 시는 돌아가고 있고 반대로 일곱 시는 날아간 상태.
네. 네. 그,
네, 근데 이게 지금 공삼업 탱크랑을 리콜서를 통한 자원을 끊고 나와 있는 거를 회전율로 잡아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그런 그림 자체가 리콜이 안 되면 안 나오기 때문에 네, 일단 리콜이 필수예요.
그렇죠. 어? 그리, 어, 그렇죠. 예, 리콜, 리콜 좋네요. 예.
자, 리콜입니다. 팩토리 지역 쪽으로 리콜.
지금 굉장히 중요했던 부분인 게,
리콜 마인바 리콜 아래 빈축 리콜 들어갑니다.
아래쪽. 네. 네, 지금 테란이 딱 나오고 있는 단계에서 리콜을 들어가 준 거라서 이경민이 시간을 그래도 버는 플레이를 합니다.
예?
네, 똑같아요. 이경민은 이러면서 세 시를 치든 여섯 시를 치든 테란 본진과 먼 곳에 멀티를 지금 빨리 치러 나가서 멀티를 끊고 나온 거를 잡아먹어야 되고, 그냥
그렇죠. 움직여줘야죠. 네. 네.
근데 여기 예.
이재호 선수도 그 반대로만 하면 돼요.
네.
자, 스톰까지 쓰면서 선전하고 있는 이경민 선수. 하지만 자, 병력의 센터를 경유해서 세 시 쪽으로 일단 가고 있습니다. 이경민 선수 병력은요?
자, 이게 이경민 선수가, 예.
자, 이경민도 세 시를 치고 나서 이 나오는 병력 다 잡아먹어야 되고요. 이재호 선수는 반대로 세 시 command를 살리면서 이 병력과 싸워서 이기면 돼요.
잡아먹으면 되죠.
네.
지금 이경민 선수도 인구수가 계속해서 풀로 차지 못하고 있는 단계라서 병력을 자꾸 소수로 잃는 플레이는 사실 좋지는 않거든요.
예.
스피드하면은 분명히 가미가 돼야 된다, 어, 되지만 그 부분에서 단단함을 잃어버리면은 큰 의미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어. 와, 스톰은 정말 잘 쓰고 있는데 킬수가 구 킬과 하나 잡혔고요.
근데 이경민 선수 혹시 뭐 캐리어 같은 거라도 가고 있나요?
뭐 딴 게 있지 않으면 뭔가 지금 현재 막혀있는
없네요.
네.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스가 좀 많이 부족하거든요, 이경민 선수가.
네, 이거 이렇게 되면은 지금 High Templar와 업그레이드 그리고 리코 어, Arbiter의 가스를 지금 많이 썼고,
네.
예.
이 정도면은 이재호 선수가 거의 지금 역전을 했다고 봐도,
잡았죠 거의.
네.
예.
역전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네.
지금 문제가요, 이재호 선수가 지금 자원 자체는 없지만 공삼업 예, 탱크들이 지금 진격을 계속해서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경민 선수 입장에서 이거 잡아먹으려면은 진짜 부담이에요. 그래서 이경민은 차라리 도망자 토스를 해야 되는데, 도망자 토스도요, <laughs> 자원 상황이 프로토스가 한 두 개는 많아야 가능한 얘기지 지금 자원 상황 거의 똑같거든요.
그렇죠.
예.
이러면 도망자 토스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도망만 다니는 거예요.
어. 열두 시도 깨졌고요. 여기도 지금 거의 뭐 무혈입성 분위기인데요.
네. 지금 한 시를 못 지킨다는 판단하에 여섯 시를 가는 것 같은데, 어, 어, 리콜, 리콜.
아니 뭐 세 시가 있는데요 뭐.
아, 리콜이 아니라 아비터.
리콜이 아비터 아비터!
어? 자, 이경민이 확실히 <laughs> 지금 좀, 아, 여기를 막는, 예, 리콜.
왜요?
아, 네, 지금 넥서스가 깨지고 잡아먹었기 때문에 일단 한 시도 깼고요.
예. 네.
근데 이재호 선수는 여섯 시 지금 지키고 있죠.
예, 못
세,
그렇죠.
건드렸어요.
세 시도 지금 돌아갈 것 같거든요.
상황
그렇죠.
곧.
역전입니다.
네, 이러면 상황이 역전이에요.
이경민, 예. 이경민 선수도 지금 좀 집중을 해서 열두 시 재건하면서 결국 테란에 저 나와 있는 병력을 잡아낼 수만 있다면 세 시는 안 줄 수 있거든요.
아, 근데
그래서 좀 전투적인 부분에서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저 한 시에 있는 병력을 잡아먹어야 되는데, 아, 이경민 선수가 저 한 시에 있는 병력만큼은 진짜 살려보내면 안
그렇죠.
그러니까
돼요.
네.
전투를 기가 막히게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 그 테란의 병력이 공상 방일업이 돼 있나요? 방위업 돼, 됐나요?
네, 삼이업.
방위업까지 올라왔어요.
네. 요거를 잡아먹으면서 세 시를 안 주는 식의 운영이 돼야 됩니다, 이경민은.
대박 잘 잡아먹어야죠.
네, 이거 다 잡아먹어야 돼요.
네. 자, 근데 뒤에 병력은 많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길목이 또 좁아서.
예.
근데 잡아먹는 과정도 이경민 선수가 자원이 똑같기 때문에 병력이 많이 살면서 잡아먹어야 돼요.
그렇죠. 아, 근데 아래쪽에서 또 백업이 왔어요. 골리앗.
아, 샌드위치가 오히려 되는 것 같은데 이경민 선수가.
아, 이게 잡아먹질 못하네요.
아, 네.
예.
네, 터졌습니다.
자, 이러면은, 네, <laughs> 이제, 네, 이경민 선수가 갖고 있었던 장점이었, 것들이 다 사,
터졌어요.
다시 챌린지 정체전으로.
예. 예, 내려갈 확률이 높아졌죠.
네,
이러면 네.
<laughs> 진짜 아, 나 진짜
이재호 선수는 어떻게 보면은 역전승이기 때문에 이재호 선수는 별풍선이 터지고 이경민 선수 dragoon도 터지고 게임도 터지고 다 터졌어요.
속 터지고.
속 터지고.
예.
네.
자, 그래도 이경민 선수가 중반까지 정말 잘했는데,
네, 정말 잘했죠.
김택용 얘기까지 나왔는데 갑자기 이경민이 됐어요.
네,
<laughs>
저도 오 분 김택용이라는 소리 있거든요. 오 분까지는 김택용이랑 똑같다. 근데 이경민 선수도 한 십 분 김택용이네요.
예. 아, 이게 그 정말 한두 번의 병력 활용 잘 못해가지고
네. 어, 근데 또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재호 선수가 어려운 와중에 vulture 견제를 통해서 예, 뭔가 그 시간을 잘 벌어줬고 그 시간을 번 플레이가 결국 이 서킷 브레이커 같은 경우에는 네 번째 멀티까지 무난하게 먹는 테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닛 자체는 계속 나올 수 있어서 그 병력 움직임으로써 좀 경기를 뒤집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잘했다고 봐도 되죠. 벌처가 해결사. 예. 예.
네, 이경민 선수가 그 유리한 거를 굳혀야 된다고 말씀드렸을 때 리콜로 이득을 많이 보던가 자원줄을 끊던가 아니면 센터 싸움을 이어야 되든가, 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확실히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세 가지를 다 못했어요.
예. 저는 결, 예, 말씀하시죠.
근데 그 그와 반 지지!
지지.
지지! 이경민 선수 지선은 이재호 선수가 이경민 선수에게 원위치! 그거 있잖아요. 군대에서 많이 듣는 거.
네.
원위치!